여호수아 11장 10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 함께 같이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하솔은 본래 그 모든 나라의 머리였더니 그때 여호수아가 돌아와서 하솔을 취하고 그 왕을 칼날로 쳐 죽이고 그 가운데 모든 사람을 칼날로 쳐서 진멸하여 호흡이 있는 자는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고 또 하솔을 불로 살랐고 여호수아가 그 왕들의 모든 성읍과 그 모든 왕을 붙잡아 칼날로 쳐서 진멸하여 바쳤으니 여호와의 종 모세가 명령한 것과 같이 하였으되 여호수아가 하솔만 불살랐고 산 위에 세운 성읍들은 이스라엘이 불사르지 아니하였으며 이 성읍들의 모든 재물과 가축은 이스라엘 자손들이 탈취하고 모든 사람을 칼날로 쳐서 멸하여 호흡이 있는 자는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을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였고 여호수아는 그대로 행하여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하나도 행하지 아니한 것이 없었더라. 아멘. 북방연합군을 물리치고 여호수아는 이제 하솔성을 점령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하솔성을 전체를 다 불살라 버립니다. 여리고성과 같이 남김없이 불사르는 거죠. 10절에 하솔은 애초에 북방연합군의 수장 역할을 했던 성입니다. 북방연합군을 모으는 일도 그 하솔 왕 야빈이 담당했습니다. 11장 1절에 보면 하솔 왕 야빈이 이 소식을 듣고 그 주변에 있는 모든 일곱 족속들을 그리고 북방연합군들을 다 모으게 됩니다. 그 사람을 보내서 군대를 모으는 일에 주도적 역할을 감당했던 도시국가가 하솔이고 그 하솔 왕 야빈이 그 일을 감당했던 겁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하솔을 점령한 다음에 그 하솔성 전체를 불태운 겁니다. 그 왕을 쳐 죽이고 11절에 보면 그 성 안에 모든 사람을 칼로 쳐서 진멸하되 호흡이 있는 자는 하나도 남기지 않고 다 죽인 다음에 그리고 하솔성 전체를 다 불태워버립니다. 그리고 12절 13절에 여호수아가 하솔성은 온전히 불사르지만 나머지 성읍들은 불사르지 않고 성읍의 모든 재물과 가축을 이스라엘 자손들이 전리품으로 탈취하고 그 대신 사람은 모두 다 호흡이 있는 사람은 다 남기지 않고 죽이는 일을 실행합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12절 후반절에 보면 여호와의 종 모세가 명령한 것과 같이 하였으되, 그리고 15절에서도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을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였고 여호수아는 그대로 행하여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하나도 행하지 아니한 것이 없었더라 하고 해가지고 12절의 후반부에도 명령한 것 같이 15절에서도 명령한 것을 여호수아에게 또 명령하였고 그 명령한 것을 그대로 행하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13절에 하솔만 불타오르고 산 위에 있는 모든 성읍들은 불태우지 않고 그것들을 다 탈취하도록 한 이유는 하솔성만큼을 불태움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을 대적하면 어떤 결과를 맞이하게 되는지에 대한 것을 보여주기 위한 본보기로 하솔성을 불태우는 겁니다. 그리고 나머지 성들은 다 전리품을 차지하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이 가나안 정복 전쟁이 결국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성취이며 선물로 주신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신명기 6장 10절 11절 말씀을 읽어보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향하여 네게 주리라 맹세하신 땅으로 너를 들어가게 하시고 네가 건축하지 아니한 크고 아름다운 성읍을 얻게 하시며 네가 채우지 아니한 아름다운 물건이 가득한 집을 얻게 하시며 네가 파지 아니한 우물을 차지하게 하시며 네가 심지 아니한 포도원과 감람나무를 차지하게 하사 네게 배불리 먹게 하실 때라는 말이 등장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이 가나안 땅을 선물로 주셨기 때문에 하솔성, 이 본보기로 멸망시켜야 될 이 하솔성을 제외한 모든 성들에게 들어가서 다 신명기 6장의 말씀대로 다 차지하게 만드시는 겁니다. 단 14절 후반절에 보면 그 나머지 성들 중에서도 모든 사람만큼은 다 칼로 죽여서 호흡이 있는 자는 하나도 남기지 않고 죽입니다. 그렇게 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주신 명령을 온전히 수행하기 위해서 그런 겁니다. 하나님이 언약하시고 그 언약을 하나님이 이루시는 것에 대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응은 순종이에요. 하나님이 이 일을 이루실 것입니다라는 믿음의 응답은 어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순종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언약을 이룰 것이며 그 승리와 전리품을 하나님이 은혜로 주실 것이기 때문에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야 합니다. 순종이 얼마나 큰 은혜와 복과 열매의 통로가 되는지를 알아야 되는 거죠. 오늘 처음 말씀드린 대로 12절에도 명령, 15절에도 명령이 두 번 나오고 계속해서 명령하고 명령하고 그 명령한 것을 15절 하반절에 또 한번 읽어보면 여호수아는 그대로 행하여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하나도 행하지 아니한 것이 없었더라. 그대로 행한, 명령한 대로 순종하여 행했더니 이런 결과를 얻게 되었다는 거죠. 순종은 승리와 열매를 거두는 통로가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일하실 것에 대한 믿음의 표현인 거예요.
이와 반대되는 이야기가 사무엘상 13장의 그 유명한 사울왕 이야기예요. 13장 5절에 보면 사울왕 앞에 블레셋 군대들도 여리고성 앞에 그 가나안 북방 연합군들이 왔던 것처럼 해변의 모래처럼 많다고 똑같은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 시대나 아니면 사울왕 시대나 사울왕 시대는 블레셋이 쳐들어오고 여호수아 시대는 북방 연합군이 해변의 모래처럼 똑같이 쳐들어왔습니다. 근데 사울왕의 반응은 여호수아 시대와 전혀 달랐습니다. 사울왕과 사울왕 시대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응은 완전히 달랐어요. 그들은 숨고 동쪽 땅으로 피하여 도망가고 하나님의 명령을 불순종합니다. 그 불순종의 대표적인 예가 사울왕이에요. 사울왕이 사무엘 선지자를 기다려야 되는데 기다리지 못하고 참지 못하고 사무엘이 드려야 될 번제와 화목제물을 자기가 드리는 거예요. 급하니까 내가 알아서 하겠다라는 심정을 가지고 번제와 화목제물을 가져와라. 그리고 자기가 드리고 출발하는 거예요. 13장 13절에 보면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도다. 왕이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에게 내리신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리하였더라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에 왕의 나라를 영원히 세우셨을 것이거늘. 명령을 행하지 않았다. 다시 말하면 순종하지 않았다는 거죠. 사울왕은 하나님께서 주신 명령에 순종하지 않음으로 실패하는 거예요. 사무엘상 13장도 순종하지 않지만 건너가서 15장에서도 똑같은 불순종의 이야기가 반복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아말렉 족속들을 진멸하라고 명령을 하십니다. 그런데 사울왕은 그 전투에서 승리한 다음에 아각 왕을 그대로 살려놔요? 좋은 소와 양을 그대로 남기고 살려둡니다. 그 사실에 대해서 하나님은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사울 왕에게 직접 책망하셔요. 11절에 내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노니 그가 돌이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 명령을 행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따르지 않고 그 명령을 행하지 않은 거예요. 불순종한 거죠. 18절 19절에 보면 사무엘상 15장 18절 19절에 또 여호와께서 왕을 길로 보내시며 이르시기를 가서 죄인 아말렉 사람을 진멸하되 다 없이 하기까지 치라 하셨거늘 어찌하여 왕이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고 탈취하기에만 급하여 여호와께서 악하게 여기시는 일을 행하였나이까. 불순종한 거예요.
이와 반대가 바로 여호수아예요. 오늘 본문의 여호수아는 명령한 대로 명령한 대로 철저하게 멸망시킵니다. 호흡이 있는 것들을 모두 죽이며 성을 하나씩 하나씩 차지해 나가는 겁니다. 말의 뒷발에 힘줄을 끊고 병거를 불사르고 오직 순종으로만 일관되게 행합니다. 여호수아는 결국 승리의 원동력은 하나님의 일하심을 철저히 믿은 거예요. 그 하나님의 일하심을 철저히 믿은 그 믿음의 결과물이 뭐냐면 순종인 거예요. 순종에서 능력이 나오는 겁니다. 순종이 힘입니다. 믿음의 통로가 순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도 순종으로 승리하는 하나님의 백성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마찬가지로 기도 제목을 드리겠습니다. 김옥희 권사님 계속해서 속히 회복되고 의식이 돌아오실 수 있도록 함께 중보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속히 코로나 4차 유행이 2주 안에 멈춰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가정과 교회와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